안녕하세요. 오늘은 짧게 경동나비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동나비엔은 내수 경기 계절의 영향을 많이 받는 전통기업에서 벗어나 수출 비중이 칠십 퍼센트, 비보일러 매출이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글로벌 친환경 공조 서비스 기업으로 탈바꿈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근데 이제 시장은 이런 그 정성적인 부분은 잘 반영하지 못하고 정량적인 부분을 굉장히 빨리 반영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그 반영이 더딘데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추가 수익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경동나비엔은 R&D에 적극적인 투자를 통해서 고가, 고부가가치 콘덴싱 온수기, 냉난방 일체형 인버터 히트펌프를 개발해서 고성장, 고수익 부문으로 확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고객에 대한 신뢰, 브랜드 가치, 전환 비용과 생산 비용 측면에서 규모의 경제가 강력한 경제적 해자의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프리미엄 제품 출시에 따른 가격 설정력, 원자재나 중간재 공급사에 대한 협상력을 바탕으로 지피엠이 계속 개선되는 추이입니다. 멀티플, 멀티플 측면에서는 피이알이 업계 평균 십이에서 십오 정도 되는 대비해서 팔로 상당히 할인, 할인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성장주에 걸맞지 않게 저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경동나비엔은 미국 공장을 보유한 기업으로 관세 영향이 미미합니다. 그리고 공조시장의 경우에 개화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대기업이나 선도기업들과도 원점에서 경쟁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전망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감사합니다.